numpy 배열에 대해서 잠깐 보고 내용을. 자, 배열이 우리 앞에는 그냥 저기 파이썬에 정확하게 말하면 리스트죠, 리스트. 리스트에 관련돼서 했는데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배열을 좀 쉽게 생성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컨트롤 할 수 있는 method들이 많아요. 얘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이 numpy예요. 얘 아마 기본적으로 다 깔려져 있을 거예요. 자, numpy의 배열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데이터가 인공지능에서는 어떤 데이터들인지 모두 다 배열로 받아들여요. 그럼 배열로 받아들이면 다 수치값으로 받아들인다 이 말이에요. 수치를 뭔가 연산을 이용해서 계산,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료들이 다 배열 형태예요. 기본적으로 배열이 2차원 배열 형태입니다. 이미지 같은 거는 이미지도 우리가 이미지 분류 같은 거 있죠. 저기 어디 포털 사이트 같은 데 보면 왜 이미지 올리면 똑같은 이미지를 찾아주거나 관련된 검색을 찾아주면 그 이미지를 어떻게 인식하냐면 이미지를 다 3차원 배열로 만듭니다. 이미지의 색상 값을 추출해서 픽셀 수치 자리에 있는 픽셀 단위마다의 수치값을 배열로 생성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걸 기본적으로 다 배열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 배열에 관련되어서 우리가 데이터를 다루기 쉬운 라이브러리가 numpy예요. numpy. 일반적으로 numpy는 줄여서 np라고 합니다. np. 자, 그러면 생성은 np.array 하는데 인수값이 파이썬의 tuple이든지 아니면 리스트든지 그런 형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tuple 리스트. Numpy 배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배열과 관련된 거. 기본적으로 생성하고 그 다음에 slicing하는 방법 우선 보고 내용을 보겠습니다. 얘는 numpy 배열 라이브러리예요. 배열 라이브러리. 생성은 배열명 equal np array array. 여기에 들어갈 게 인수로 tuple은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말이에요. 또는 이게 리스트, 그렇죠? 인수값으로 tuple 또는 리스트, 파이썬의 tuple 또는 리스트가 인수값이 됩니다. 그러면 np import를 해야 되죠. import numpy as np라고 합니다. np.array. 자, 배열 1차원 배열부터 우선 생성해 볼까요? 1차원 1, 2, 3, 4. 자, 타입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타입. A, A, R, R. 타입을 찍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클래스 numpy.n array. 요게 numpy 배열 형태다 이 말입니다. 그거의 기본 형태. 생성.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속성들 한번 볼까요? 우선 속성 shape 하면 뭐 행렬의 수를 반환합니다. 몇 행, 몇 열, 그러니까 2차원, 3차원, 4차원 배열이 있으니까 거기에 관련된 정보를 반환하는 게 속성이 shape의 shape. 그 다음에 이 nidm은 차원을 반환합니다. 몇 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그 다음 size는 전체 요소의 개수를 반환해요. 그러면 우선 1차원은 arr shape 하면 형태, 그 다음 arr ndim nidm nidm nidm, 그 다음 size 출력해 보겠습니다. O O O N N D I M N D I M인가? 이거 그죠? 그러면 앞에 거 뭐 이거 행렬인데 지금 1차원 배열이니까 열이 없죠. 그냥 행만 반환이 됩니다. 1차원 배열. 그 다음에는 요거는 1차원 배열. 지금 앞에 있는 얘는 행과 열의 개수예요. 1차원인데 요소 개수가 5개니까 5 반환이 된 거예요. 5. 열은 없죠. 지금 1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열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열은 없고. 그 다음 1차원 배열의 요소는 5개. 2차원 배열을 생성해 볼까요? 2차원 배열. 1차원 배열 얘가 2차원 배열. 9, 7, 8, 9, 10. 요걸 다시 한번 묶으면 얘가 2차원 배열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shape가 뭐 행과 열수, 행과 열수. 그 다음 얘가 두 번째가 차원을 반환합니다. 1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그 다음에 요소 개수.
이게 생긴 거 어떻게 형태인지 형태를 보기 위해서 shape, ndim, 그 다음 size 한번 출력해 보면 됩니다. 얘는 2차원이니까 지금 2행 5열이죠. 아까 2차원 배열, 2행 5열, 그 다음에 차원은 2차원, 요소의 개수는 10개. 그렇게 반환이 됩니다. 요소의 개수는 10개, 2차원. 한번 찍어보면 돼요. 얘가 2차원 배열. 그러면 3차원은 2차원이 여러 개가 3차원이에요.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것처럼 2차원 여러 개 있죠. 아까 요거까지가 2차원이었죠. 요게 또 더 있는 거예요. 2차원 배열이 여러 개 있는 게 3차원입니다. 3차원. 3차원 한번 들어봅시다. 차원이 3차원이에요. 3차원도 잘 쓰입니다. 실제로. 2차원 배열 여러 개예요. 여기 있죠? 2차원 배열. 요게 벌써 2차원 배열이죠? 2차원 배열이 또 있는 거. 그게 3차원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얘도 찍어보면 2행, 2행. 그죠? 2차원 배열이 앞에가 두 개다 이 말입니다. 2차원 배열. 여기까지가 여기가 2차원 배열이에요. 그게 두 개 있다 그 얘기예요. 2차원 배열 자체는 2행 5열이었죠. 그게 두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3차원입니다. 그래서 차원은 3차원, 배열의 요소 개수 20개. 그게 3차원 형태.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열을 1차원은 뒤에는 안 하겠습니다. 1차원에 관련되어 있는 거 안 할 거예요. 1차원. 1차원 할 게 없어요. slicing도 앞에 indexing, slicing 다 했기 때문에 2차원부터 2, 3, 4, 5, 1개, 3, 6, 7, 8, 10, 이게 2차원이죠. 이렇게 배열 형태가 2차원 배열. 그러면 slicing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우리가 slicing 했습니다. 1차원은 리스트에서 slicing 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2차원 배열. Slicing. 범위를 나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2차원은 이렇게 쉼표로 나옵니다. 앞이 행범위, 여기가 이렇게 돼요. 행범위. 그다음 B가 열 범위가 됩니다. 2차원 배열이니까 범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행범위, 열 범위. 그러면 찍어볼까요? R slicing, 여기도 slicing 가능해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Slicing. 쉼표로 구분합니다. 행범위, 열범위. 이거 보면 이렇게 하죠. 6, 7, 8, 9. 얘가 뭐 앞이 행이라 했습니다. 뭐 0, 1. 그러니까 이거 두 번째 행에서, 자, 우리가 slicing 할 때 원래 여기가 스타트고 엔드였죠. 아무것도 없으면 전체를 의미합니다. 전체. 그러니까 첫 번째 0, 1, 두 번째 행의 전체 범위를 의미한다 이 말이에요. 얘는 요거는 전체 범위. 자주 쓰는 slicing이라서 있죠. 전체 범위. 그 다음에 뭘 껐다. 놀래라. 그 다음에 또 범위를 찍어보면 앞에도 할 수 있죠. 행렬 이러면 다 전체를 의미하여 전체에서 1, 4 이러면 앞이 전체예요. 그럼 전체 행을 의미합니다. 전체 행 이거 두 개다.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을 다 의미를 합니다. 그 중에 뭐 그 다음이 열이죠. 그럼 전체 두 개 행 중에 열이 1, 4번이면 0, 1 해서 두 개, 세 개, 2, 3, 4, 그 다음 7, 8, 9 요게 반환된다 이 얘기예요. 범위가. 그죠? 2, 3, 4, 7, 8, 9. 앞에 스타트고 엔드 마이너스 1까지니까 그렇게 됩니다. Slicing 이 표현이 자주 쓰이니까. 그 다음 전체에 만약에 2, 1이면 전체 앞에가 행 전체 중에서 그 다음 열이 두 번째 있는 거, 인덱스가 두 번째면 세 번째죠. 0, 1, 2, 3하고 8이 반환되겠네요. 얘는 3, 8이 반환이 됩니다. 이렇게 그런 형태로. 그래서 요 쉼표를 기준해서 앞이 행범위 뒤에 다 각각 slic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원 배열, 1차원 배열은 의미가 없으니까 지금.
Slicing 해놓고 접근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속성 아까 했고 slicing 했고 난수로 데이터 생성은 얘가 우리가 하다 보면 데이터를 임의로 만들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np.random 해서 randint 하면 정수형 숫자를 랜덤하게 생성하겠다 이 말입니다. 뭐 size 5 하면 5개, 여기가 범위예요. 범위 0부터 100까지 해서 5개 뽑아내겠다 이 말이에요. 뭐 요거는 랜덤한 숫자를 우리가 데이터로 만들 때 얘를 자주 씁니다. 그래서 보면 랜덤하게 숫자가 생성이 돼요. 그냥 간단하니까 확인해 보면 됩니다. 0에서 100까지 숫자 5개. 그냥 랜드 이러면 소수점 자릿수가 랜덤하게 생성이 됩니다. 얘는 정수형 해보면 압니다. 뭐 간단하니까. 그 다음 얘 중요해요. join하는 형태가 join하는 형태. 첫 번째 join이 방법이 concatenate 함수가 있고 column underbar stack 함수가 있습니다. Concatenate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join이에요. 연결. 연결. 지금 현재 얘가 1차원 배열, 2차원 배열. 그냥 1차원 배열을 concatenate 하면 뭐 첫 번째 배열과 두 번째 배열이 concatenate 되면 배열의 형태가 그냥 차원이 유지돼서 1, 2, 3, 4, 5, 6 이렇게 됩니다. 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join에 연결하는 형태가 돼요. 요거는 concatenate. 1차원 배열끼리 concatenate 한 거예요. 그럼 1, 2, 3에다가 4, 5, 6이 갖다 붙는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프린트 우리가 그러니까 배열을 합쳐야 되니까 데이터를 합칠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두 가지 방식으로 합친다 이 말입니다. 얘는 해보면 1, 2, 3, 4, 5, 6 그냥 얘는 알겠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합치는 게 있고 함수가 column underbar stack이 있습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하면 됩니다.
Column underbar stack. 얘는 어떻게 합치냐면 얘는 여기 앞에다가 뒤에 갖다 붙이는 거고 얘는 각각의 행에 열을 쌍으로 하나씩 합치는 거예요. 그러면 1, 2, 3이면 1, 4 한 개 만들고 2, 5 하나 만들고 3, 6 한 개 만들죠. 그래서 그게 2차원 배열 형태가 됩니다. 얘가. 저번에 우리가 데이터 저기 저번 시간에 데이터를 물고기 저기 뭐 도미 길이와 무게를 가지고 왔는데 그 알고리즘의 method에 입력할 때는 쌍으로 만들었죠. 뭐 길이와 무게, 길이와 무게. 그래서 2차원 배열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건 column underbar stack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11개씩 가지고 와서 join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의 형태가 2차원 배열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달라요. 이렇게 1, 4, 2, 5, 3, 6. 얘는 쭉 연결한 거. 그 형태예요. 그래서 join의 형태가 다르다는 거. 두 개를 많이 자주 쓰는 그 함수입니다. 자주 쓰는 거. 왜냐면 2차원 배열 형태로 처음부터 데이터를 주면 좋은데 데이터를 우리가 그 인공지능에서 데이터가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데이터를 많은 데이터를 어디서 가지고 오느냐? 그럼 누군가가 수동으로 자료 조사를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 주던지 아니면 어디서 가지고 오는 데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가 이 책에 쓰이는 데이터는 Kaggle이라는 사이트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일반적으로 그 인공지능에서 많이 쓰는 샘플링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가지고 오는데 그러면 그거 말고 실제적으로 실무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해야 됩니다. 그럼 직접 데이터를 수집할 때에 이렇게 우리가 쓰기 편하게 2차원 배열 형태로 안 만들어준다 이 말이에요. 수집한 측에서. 그냥 원시 데이터 형태로 만들어줘요. 그러면 그걸 뭐 엑셀 파일 형태로 만들어주든지 아니면 CSV 그냥 형태로 가지고 오든지. 그럼 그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우리는 지금 현재 scikit-learn에 기본적으로 쓰이는 method에 들어간 인수값들이 2차원 배열 형태로 돼야 되는데 2차원 배열 형태로 안 만들어주니까 그걸 가지고 와서 한번 변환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보통 1차원 배열 CSV 형태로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CSV 형태는 가지고 오면 다 1차원 배열 형태 걔를 조합해서 2차원 배열 형태로 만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뭐 numpy가 많이 쓰여요. 그래서 column underbar stack 또는 concatenate 해서 배열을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조립을 해야 돼요. 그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한 번씩 분할도 하긴 해요. 분할. 분할하면 뭐 자, numpy에 split, array underbar split가 있어요. 분할. 그러면 얘가 뭐 할 거냐면 뭐 세 개씩 분할을 하겠다 이 말이에요. 얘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요소를 세 개로 나눠서 분할을 하겠다. 그 얘기. 스플릿. 그러면 얘를 실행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각각 1, 2, 3, 4, 5, 6 이렇게 나눠진다 이 얘기예요. 나눠서 분할하는 형태로 쓰기도 합니다. 한 번씩 이 형태로 그냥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볼 게 또 자주 쓰는 게 reshape이 있습니다. Reshape. Reshape는 이제 완전히 차원을 또 바꾸는 형태예요. 얘도 많이 써요. 차원을 바꾸는 형태. Reshape 얘가 지금 현재 원래 원 데이터는 1차원 배열 형태예요. 1차원 배열 형태. Reshape의 인수값이 뭐 얘가 4행 3열로 만들겠다 그 얘기입니다. 4행 3, 1차원 배열 형태를 4행 3열이면 2차원으로 만드는 거죠. 2차원 배열 형태로 앞에서부터 끊어줘요. 얘가 자동적으로. 그래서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Reshape도 많이 쓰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데이터가 1차원 배열 형태로 주어진 경우가 많으니까 그걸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잘라서 써야 돼요. 그러면 얘가 뭐 차원을 바꾼다 이 말이에요. 뭘로? 2차원 배열 4행 3열. 이거 4행 3열만 하나, 두 개. 아, 4행 3열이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나오네요. 4행 3열. 그렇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안에 있는 열수는 3개. 그래서 행렬로 바꿔줍니다. 얘가 reshape 앞에가 행렬이에요. 행렬. 행수, 열수. 나누기가 돼야 딱 떨어지는 1차원 배열이 돼야 되겠죠. 요소의 개수가 열수 이렇게. 그래서 2차원 배열 형태도 끊어줍니다. 얘도 자주 쓰입니다. Reshape. 그런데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첫 번째 행수를 음수를 안 주고 음수 마이너스 1 주면 얘가 뭐 하냐면 자동적으로 열수에 맞게 계산을 해서 알아서 나눠서 행을 조절한다 이 말이에요. 자동적으로 마이너스 1 하면 알아서 계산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과가 뭐 똑같죠. 3열짜리 몇 개 만들지 몰라요. 만약에 얘가 데이터가 많으면 세야 되면 계산하기 복잡하죠. 지금은 12개밖에 배열 요소가 안 되는데 우리가 저번에처럼 보시다시피 데이터가 많을 때 얘가 우리가 셀 수가 없습니다. 세기도 귀찮고 그러면 열수를 몇 개로 저장할 것인지 그것만 정해주면 알아서 계산을 해서 만들어주니까 편하다 이 말이에요. 마이너스 1이면 자동 계산이다 이 말이죠.
행수가 마이너스 1일 경우 자동 행을 자동 계산해서 변환한다. 그래서 요거 많이 씁니다. 마이너스 1 해가지고. 그렇게 numpy에 대해서 한번 해놓고 이제 내용을 넘어가겠습니다. numpy에 대해서.